반갑습니다. 센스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말이죠, 딥티크 파리라는 브랜드의 육십 주년 맞이 신상 향수. 아, 또 예상했던 거랑은 좀 다르지만 오히려 좋아, 뭐 그런 향수. 어, 감사하게도 신세계 인터내셔널 측으로부터 제품 제공을 받은 향수, 바로 딥티크라는 브랜드의 오르페옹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딥티크라는 브랜드가 벌써 육십 주년이나 됐네요. 생각보다 꽤 오래 됐죠? 어, 천구백육십일 년에 무대 디자이너, 건축가, 화가 어, 세 분께서 합심해서 파리 생제르맹 삼십사 번가의 부티크를 열었고 현재까지 활발하게 제품들을 출시하면서 브랜드를 이어나가고 있는 멋진 향수 하우스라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우리나라에도 딥티크는 꽤 많이 알려진 향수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했다. 그죠? 음, 앞으로도 딥티크라는 브랜드가 뭐 백 년, 이백 년 그 이상 가는 역사 깊은 브랜드가 되길 응원하면서 더 자세한 딥티크 브랜드 스토리는 제가 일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이름이 오르페옹 오드 퍼퓸. 자, 오르페옹은 딥티크 창립자 세 분께서 자주 가시던 바, 어, 술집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 딥티크 부티크 사진을 보시면 바로 옆에 오르페옹이라는 바가 있어요. 자, 건물 기둥이 맞닿아 있을 만큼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창립자 세 분께서 놀러가기에 정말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실제로 바에 가서 뭐 제품 이야기도 하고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 등등등을 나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 나름 최신 사진이죠. 제가 파리에 갔을 때 직접 찍어 놓았던 사진입니다. 자, 여기가 바 자리인 것 같은데 바가 없어졌죠. 어, 딥티크 부티크가 어, 이 자리에 생기고 나서 몇 년 후에 오르페옹 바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의 부티크 뒤쪽에 파란 기둥이 오르페옹의 흔적이라고 하는데 확대해보면 여기 기둥을 말하는 걸까요? 음, 확신은 못하겠지만 왠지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향수 앞부분에 여기 삽화를 보시면은 음, 오르페옹의 푸른 기둥을 표현했다고 하고, 이 삽화 뒷면은요, 창립자 세 분의 만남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창립자 세 분의 추억과 흔적이 깃든 곳을 향으로 재현한 컨셉인데, 문제는 이 장소의 향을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조향사 올리비에 페슈는 자신만의 상상력으로 그 공간의 향을 재탄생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이 향수가 바를 모티브로 하는 향수인데 제가 천구백육십 년대 파리의 술집 분위기를 알 수는 없으니까 시향하기 전에는 아, 도대체 무슨 느낌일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향을 딱 뿌려 보니까 아, 이 느낌이야 싶더라고요. 자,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요, 아주 오래전 어, 몇 번 가봤던 대학로에 있는 한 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제 기억 속에 그 바는 어두컴컴하고 오래된 나무 테이블 위에 막 재떨이가 있었고, 음, 막 편하게 음악을 들으면서 술을 한 잔씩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때 술집에서는 담배도 필 수 있었거든요. 네, 이 향수 저의 오랜 기억을 끄집어낼 만큼 상당히 좀 올드한 느낌이 납니다. 자, 올드하다는 말이 뭐 네거티브가 아니에요. 딥티크 육십 주년 그 헤리티지를 기념하는 만큼 그 당시에 그 느낌, 그 공간, 그 올드 바 느낌을 잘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또 참 쓰기 좋게 잘 뽑았네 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그래서 향 이야기를 해보자면 말이죠. 어, 향수의 오프닝에서 저는 꽤 시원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딥티크 창립자 분들께서 오르페옹 바에 가서 어떤 술을 즐기셨나 궁금해집니다. 자, juniper berry가 주는 찌르는 맛, 허벌한 맛, 그리고 약간의 시트러스함이 같이 느껴지고요. mastic이라고 어, 나무 송진유라고 봐주시면 되는 향료가 주는 그런 그린한 맛, 약간 달달한 나무 같은 발사믹한 맛도 같이 느껴지고 갈바늄이 주는 약간의 그린 터치까지 더해지니까 청량하고 허브 느낌도 나는 술, 어, 저에겐 바로 진토닉이 떠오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일단 바에 들어서자마자 어, 진토닉 한 잔 딱 말아 먹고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갈수록 꽤 달달한 느낌이 같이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이 달달함이 강한 달달함이 아니에요. 뿌옇게 피어나는 파우더리함 속의 달달함인데 뭔가 예상치 못한 맛이라고 할까요? 저는 꽤 신선하게 느껴졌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파우더리함 때문에 바 내부에 연기가 가득했나? 혹은 뭐 내 옆자리에서 누가 메이크업 파우더를 쓰나 싶을 정도의 느낌이 가더라고요. 자, 그리고 스무스하게 향이 전개를 하면서 마치 뿌연 느낌 속에 바의 전등이 깜빡깜빡 거리듯 꽃향기도 동시에 반짝반짝 거리며 다가옵니다. 어, 네, 꽤 다양한 꽃향기의 조합이 느껴지는데 그 중에 가장 우세하게 느껴지는 게 자스민입니다. 자스민이 꽤 강하게 다가와요. 어, 전체적인 분위기를 어둡게 그려내면서 그 속에 어, 이 반짝이는 꽃들을 배치한 느낌이 상당히 전 재밌게 느껴졌었습니다. 자, 이렇게 파우더리함 속에 슬며시 내민 꽃향기들이 일정 시간 쭉 지속되다가 베이스 노트로 전개되면서 또 재밌는 친구들이 나옵니다. 자, 초반부에 있던 juniper berry를 필두로 한 그린 쪽 노트들의 연결고리를 짓는 듯 honeycomb, citrus까지 합세해서 tobacco 뉘앙스를 자아내고 어, 달달한 느낌을 tonka bean이 바통 터치를 하면서 연결을 지어 버리네요. 자, 도착하자마자 진토닉 한 잔 딱 말아 먹고 반짝이는 불빛 아래서 놀다가 이제 테이블에 앉아서 끼견 타임과 함께 어, 휴식을 좀 하는 걸까요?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powdery함 속에 약간 마른 듯한 허브가 주는 이 쌉쌀한 어, 매캐한 어, tobacco 뉘앙스가 과하지 않게 잘 섞여 들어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오르페옹이란 바에 가서 술 먹고 이야기하고 뭐 그런 노는 장면들이 그려졌었는데, 자리에 앉아서 바 전체를 이렇게 슥 한번 훑어보면 말이죠. 오래된 나무 테이블, 그리고 나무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 나무 목재로 바 전체를 인테리어 한 듯 cedarwood, vetiver, patchouli로 그려낸 이 old bar라는 게 향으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피부에 dry down 될수록 woody한 나무 향이 올라오는 게 잘 느껴져요. 어, 게다가 암브록산 같은 woody한 느낌을 주는 합성 머스크 쪽 계열들까지 더해져서 음, 비누 뉘앙스의 powdery함과 woody함이 절묘하게 섞여서 향을 길게 쭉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이거 출시되자마자 제가 백화점에 시향을 갔었거든요. 어, 그때는 이 구성 자체가 이렇게 복잡하게 다가오지 않았는데 리뷰하려고 제가 지금 몇 날 며칠 몇 번을 써봤겠습니까? 어, 계속 써보고 있다 보니까 꽤 복잡한 구성을 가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에스아이 빌리지 가서 제가 노트를 찾아보니까 cedarwood, tonka bean, juniper berry, 자스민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 있던데 이쪽 노트 외에도 음, 훨씬 다채로운 향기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그냥 뿌렸을 땐 어, 쓰기 좋고 편한 느낌의 soapy, woody, powdery, musky한 어, 이쪽 계열의 향기인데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수록 그 복잡함이 어, 정말 well-made다, 어, 그런 느낌이 잘 와닿았던 그런 향수 입니다. 자, 여담이지만 어, 최근에 출시한 이 딥티크 향수들이 어, 전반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좀 그냥 그랬어요. 막 limited edition 붙어가지고 기존에 있던 향수들을 막 또 나오고 막 그랬었죠. 어, 그나마 새로 나왔던 오캐피탈은 어, 정말 좋은 향수라 생각을 하는데 그 만듦새 자체는 음, 조금 어, 실망을 했단 말이죠. 아, 그런데 육십 주년 기념 이 향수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나? 이번 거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르페옹 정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딥티크 브랜드의 오르페옹 이천이십일 년 따끈한 신상 아, eau de parfum 부향률로 나왔고요. 칠십오 밀리리터 한 사이즈입니다. 자, 발향력은 별 다섯 개 중에 이 점 오 점 정도 주겠습니다. 자, floral note가 나오면서 발향력이 이렇게 훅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자, 그런데 지속력은 상당히 깁니다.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정도 주고 싶어요. 자, 이 미세한 trail까지 잡아간다면 여덟 시간 훨씬 넘게 가더라고요. 물론 발향이 확 죽어버려서 뿌린 부분을 이렇게 코에 가져가야지 나는 향이긴 하지만 피부 위에 오랜 시간 지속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자, 그리고 연령. 연령대는 딱히 상관은 없어 보이지만 어, 제 개인적으로 학생분들보다는 성인분들에게 추천하고 싶고요. 자, 계절은 봄, 가을이 베스트. 어, 그런데 겨울이 뭐 그 다음 여름은 어, 고온다습한 우리나라 계절에는 그다지 어울릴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별은 중성적입니다. 자, 제 기준에는 중성적이지만 약간 여성적으로 기운 느낌이 들었어요. 음, 또 참고로 어, 이걸 시향지에 테스팅했을 때는 제 몸보다 훨씬 우디함이 짙게 배어 나왔고, 제 몸에 뿌렸을 때는 파우더리한 어, 비누스러운 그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느낌이 잘 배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딥티크 매장 가셔서요, 몸에도 한번 뿌려보시고 시향지에도 한번 뿌려보시고 하루 종일 어떤 느낌이 다른지 어떻게 다가오는지 테스팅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딥티크 육십 주년 기념 신상 오르페옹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복잡한 듯 하지만 어, 편하게 쓰기 좋은 향수란 생각이 들고, 파우더리함이나 우디함이나 뭐 플로럴함이나 과하지 않게 어, 적절하게 잘 밸런싱된 향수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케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 센 세상이었습니다.